안녕하십니까, 차영주 전문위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중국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투자자분들이 중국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갖고 계신지 한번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미중 간의 갈등이 어, 상당히 지금 이제 극단적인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이제 중국에 기대서 성장했었던 면들이 강하죠. 우리나라의 현실을 보게 된다라면 수출 비중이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 대부분을 중국 쪽으로 가고 있고요. 어, 중국에 대한 수출 비중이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 미국 쪽의 수출 비중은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아, 그런데 현재 지금 세계 경제를 주도하고 있는 게 미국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서둘러서 미국 쪽으로 다양한 공급선을 마련해 나가고 있죠. 어, 그런 상태에서 중국이 수세에 몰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중국이라 하더라도 결코 이렇게 끝날 중국이 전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소위 지투라고 불렀죠. 그 지투는 두 마리 용입니다. 하나는 미국이고요. 하나는 중국이죠. 투키티데스의 함정이라는 용어가 최근에 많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스 시대에 나온 용어인데요. 뭐냐면 어, 우리가 이제 밀림에 사자 두 마리가 절대 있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왕이 되는 사자가 두 마리가 있으면 결국 한 마리는 어, 희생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미중 간의 갈등에 대해서 투키티데스의 함정이다라고 보는 석학들이 많다라는 것도 하나의 시사점이라는 거죠. 우리가 총만 안 들었지 두 나라가 현재 지금 경제전쟁을 벌이고 있는 거죠. 이 상황에서 저는 중국이 오히려 무섭고 두렵습니다. 제가 살아온 인생을 볼 때 저도 이제 몇 번 뭐 남들과 다툰 적이 있었죠. 그때 목소리를 크게 냈었습니다. 제 성격상. 그런데 목소리를 조용하게 입을 다물고 있는 친구들이 더 무섭더라고요. 현재 지금 중국의 모습이 마치 그런 것 같습니다. 미국이 아이알에이법, 칩스법 다양하게 중국을 옥죄고 있습니다만 중국은 공식적으로든 대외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강한 목소리를 내고 있지 않아요. 우리가 피해자다. 왜 우리를 때리느냐. 심지어 화웨이 장비를 못 쓰게 한다 하더라도 중국 당국은 조용합니다. 그들이 밀려서 조용할까요? 아니면 조용히 다른 수를 노리고 있을까요? 오늘은 중국의 변화 다섯 가지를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중국 산업의 패러다임의 변화입니다. 어, 어떤 거냐면 중국은 현재 수출이 증가하고 있어요. 뭐냐면 보통 우리가 이제 중국 같은 경우 중간기지 역할을 많이 해서 수입을 많이 받아서 수출을 많이 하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 수입의 대부분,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 보면 수입하는 거, 우리 입장에서는 수출이었죠. 우리가 철강, 화학, 반도체 등을 중국에 수출하면 중국이 그걸 가공해가지고 글로벌 시장에 수출하는 어, 그러한 역할들을 했었죠. 지금 컨테이너선 기준으로 보면 상해 엘에이 노선이 세계에서 가장 바쁜 노선입니다. 결국 중국에서 물건을 만들어서 미국에 갖다 파는 그 노선이죠. 이게 황금 노선입니다. 거기에 물건을 만들기 전에 전초기지로서 우리가 중간지 역할을 했죠. 하지만 중국은 수출은 여전히 늘어나고 있지만 수입은 급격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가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죠.
중국은 더 이상 수입을 해오지 않더라도 자체적으로 물건을 만들어서 수출을 하고 있죠. 수출이 증가했다는 건 뭐죠? 글로벌 상품 경쟁력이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자동차, 반도체 물론 큰 품목이고 단가가 셉니다. 하지만 그거 외에도 상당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중국 상품들의 품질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긴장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우리한테는 어떻게 되는 거죠? 상당히 안타까운 악재가 될 수 있죠. 우리가 이천 년대에서 이천십 년까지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고도로 성장을 했습니다. 소위 차화정 시대였습니다. 당시에 중국은 약 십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을 보였고 이 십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에 기대서 우리가 막대하게 철강, 화학, 반도체 등을 팔아먹었죠. 하지만 최근에는 이러한 메커니즘이 깨지고 있다는 거, 여전히 중국이 reopening하면 우리 제품이 팔릴 거야 라고 본다라면 그거는 현재 중국 상황을 명확히 못 보고 있다. 저는 감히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중국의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이 사 점 오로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잘 나왔다라는 게 중론이죠. 그런데 이 내용을 찬찬히 살펴보면 저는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이 사 점 오를 어떻게 보느냐에 대한 관점이죠. 어, 지난 사 분기에 중국의 경제 성장률은 이 점 구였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삼 퍼센트에서 지금, 어, 사 점 오까지 굉장히 큰 폭의 성장을 했죠. 그런데 이 기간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죠? 중국이 reopening을 했습니다. 급속도로 reopening을 했는데 reopening을 했는데 사 점 오밖에 안 나왔다라고 볼 수도 있죠. 사 점 오라는 레벨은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아이엠에프에서 일 점 오까지 낮춘 상황에서 중국은 사 점 오에 성장을 했다는 건 굉장히 고무적이죠. 하지만 reopening을 했는데 사 점 오밖에 안 나왔어? 그러면 이 효과가 앞으로 늘어날 거야? 아니면 이게 정점이야? 고민이 깊어지는 겁니다. 단순하게 사 점 오가 나왔으니까 긍정적이다라고 보는 시각에 대해서는 균형 감각을 가지셔야 된다는 거죠. 품목으로 놓고 보면 우리 입장에서 보면 더욱 더 안타깝습니다. 가장 많이 늘어난 게 소매 판매입니다. 이 중에서 외식 비중과 의약품 판매가 늘었죠. 결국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 코로나 때 못 만났던 가족들 만나고 식사도 좀 하고 이러다 보니까 외식이 늘었죠. 이거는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지극히 작습니다. 우리가 reopening을 해서 삼성전자 휴대폰을 산다라면 경제에 이바지하지만 동네 식당에서 식사를 한다? 이거는 경제에 이바지하는 승수 효과가 상당히 작다라는 거죠. 고정자산 투자라든지 광공업 생산 같은 경우 줄어들고 있습니다. 물론 reopening을 한다고 해서 이게 바로 열리는 건 아니지만 중국 같은 경우 여전히 정부 주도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면 중국의 성장률, 많은 세계 경제학자들이 우려하는 대로 삼 퍼센트대 성장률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기댈 곳은 더욱더 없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여기에 이제 그 나타난 현상 중에 하나가 우리가 중국과 관련해서 무역 흑자국이었습니다. 중국은 우리한테 막대한 달러를 벌어들이게 하는 중요한 나라였죠. 하지만 작년부터 이 기조가 꺾였고요.
올해 들어서는 안타깝게도 우리한테 가장 큰 무역 적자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원유를 일방적으로 수입해오는 사우디보다도 더 큰 폭의 적자를 시현하게 만든 것이 중국이라는 사실. 경제지표를 무시하셔서는 안 됩니다. 경제지표 중에 주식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데이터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런 수출 데이터 같은 경우는 주식시장의 직접적인 바로미터입니다. 수출이 잘 되고 있다, 수출이 안 되고 있다, 이런 것들은 관련 기업들이 명확히, 특히 중국 관련해서는 뚜렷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부분을 명확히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중국 산업 경쟁력의 강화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반도체를 보게 된다면 지금 현재 칩스법에 따라서 중요한 노광 장비라든지 어, 디테일한 장비들이 중국에 못 들어가고 있죠. 지금 당장 첨단 제품에 대해서 경쟁력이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범용 제품에 대해서는 중국 내 반도체 업계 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되는 거죠. 단순하게 가전제품을 만든다라든지 휴대폰을 만드는 정도의 반도체는 중국에서 이미 충분히 생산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제가 한 가지 놀라운 부분들은 팹리스, 반도체 설계하는 회사가 중국에 무려 삼천사백 개가 있습니다. 지난해 사백삼십 개가 늘었다라는 신문기사를 봤고요. 이 속도는 더욱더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만 아이티 업체에서 밝힌 거에 따르면 향후 오 년 내에 대만을 앞지를 것이다라는 그러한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중국은 시간이 필요할 뿐이지 결국 이 부분에서는 상당한 속도로 따라잡고 있다라는 것. 근데 여기서 상당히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얼마 전에 독도 문제 때문에 일본과 갈등을 보였을 때 일본이 우리한테 반도체 등 첨단 산업에 대한 소재 수출을 금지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획기적인 변환점을 맞이했죠. 그전만 하더라도 우린 주요 소재를 다 일본에서 충당해 왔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국산 소재를 쓰려고 한다면 담당자가 그것을 위에다 결재 올리면 위에서 그렇죠. 네가 책임질래? 만약에 했다 사고 나면 네가 책임질래? 그렇기 때문에 국산 제품에 대한 품질 개선이 안 되고 소위 안전빵으로 일본 제품을 써왔죠. 하지만 일본이 수출을 안 했고 더 이상 일본에 기대서는 안 된다라는 인식이 되면서 국산 제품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고 일 년 만에 일본을 따라잡았죠. 시간이 지나면 지금 이제 중국도 그런 거죠. 더 이상 우리가 서방에 기대서는 안 된다라고 보면 중국산 제품의 품질이 개선되는 속도가 굉장히 가팔라질 수 있습니다. 중국 대기업들도 이제 미국산이라든지 일본산, 한국산을 안 쓴다라는 개념이죠. 굉장히 위기의식을 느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인 거죠. 중국이 가만히 죽지는 않는다라는 게 역사적으로 증명이 돼 있습니다. 여기에 관련해서 중국은 세계 경제의 목을 확 조일 수 있는 두 손가락을 갖고 있습니다. 몸집이 크지 않고요. 두 손가락으로 가능합니다.
희토류죠. 전 세계의 희토류 약 구십 퍼센트 정도를 중국이 공급하고 있습니다. 매장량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공급량은 구십 퍼센트예요. 이건 뭐냐면 중국이 희토류를 개발하는 특허 기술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만 하더라도 중국이 특허 기술 사용을 못하게 한다라는 검토 소식이 나오면서 국내 희토류 관련주들이 올라갔죠. 이거는 특허 기술입니다. 물건을 팔고 안 팔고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개발하는 특허를 쓰지 말라라고 한다면 이거는 엄청난 파장이죠. 중국이 조용한 게 무섭습니다. 또한 중국은 막대한 자본력과 외교력을 통해서 세계 경제의 한 축을 또 야금야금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는 거죠. 세 번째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죠. 현재 중국은 세계 최대의 채권국입니다. 이게 뭐냐면 전 세계에서 돈을 가장 많이 빌려주고 있습니다. 약 구천억 달러라는 돈을 전 세계에 뿌려주고 있죠. 불과 십 년간 벌어진 일입니다. 이천십 년만 하더라도 중국은 다른 나라에 돈을 빌려준 게 한 푼도 없었습니다. 십 년 만에 구천억 달러라는 돈을 세계에 뿌렸죠. 그런데 뿌릴 때 면목은 그거였습니다. 신흥국이라든지 빈국을 도와주겠다라는 자신들에게 유리한 나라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있죠. 예를 들면 스리랑카입니다. 스리랑카 같은 경우 중국이 인도양으로 나가는 발판으로 삼을 수 있는 국가거든요. 이런 쪽에 돈을 빌려주고 있는 거죠. 자원이 많은 아프리카라든지 이런 쪽에 계속해서 돈을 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뭘로 빌려주느냐? 위안화로 빌려주고 있습니다. 위안화에 대한 글로벌 결제에 대한 수단으로 사용하도록 하고 있죠. 또한 중국은 유럽과 아프리카의 정상들을 중국으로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불러들이고 있죠. 얼마 전에 프랑스 총리가 중국을 갔다 왔죠. 프랑스로 돌아가는 기내에서 기자들한테 그랬죠. 우린 더 이상 미국의 말을 호락호락하게 듣지 않겠다. 우방이라고 해서 말을 들어야 되는 건 아니다 라는 발언을 할 정도로 중국이 막대한 선물을 안겨주지 않았느냐는 해석을 나올 정도로 중국은 현재 공을 들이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잘 살펴야 된다라는 거죠. 또한 중국에서는 전 세계 씨이오들을 모아서 각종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팀쿡 애플 씨이오가 중국을 방문했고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도 중국을 방문했죠. 계속해서 포럼을 하고 있습니다. 보아오 포럼 같은 경우 이제 하이난에서 열리니까 그건, 그건 중국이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설립 단계는 중국이 한 건 아니니까 보아오 포럼 직후에 북경에서 현재 세계 씨이오들을 다시 불러 모아서 회의를 하고, 회의를 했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중국은 서서히 자신들의 입지를 넓혀가고 있다라는 거죠. 또 한 가지, 중동 지역에서 원유를 막대하게 중국이 수입해가면서 이것을 위안화로 결제한다라는 방침을 서로 주고받고 있죠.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이슈가 뭐냐면 사우디와 이란은 굉장히 서로 간에 어, 그 민족주의 때문에 좋지가 않았어요. 상당한 오랜 기간 동안에 외교장관 회담도 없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십 년이 넘었던 것 같은데 그 외교장관들이 드디어 손을 잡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어디서? 중국 베이징에서. 왜 중국에서 모였을까요? 유럽도 아니고 미국도 아니고. 과거 같으면 미국에서 찍었겠죠.
이제 중국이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우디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미국과 관계가 조금 벌어지고 있죠. 이 틈을 정확히 중국이 파고들고 있습니다. 이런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란과 사우디 외교장관을 각각 불러서 우리가 원유를 수입을 막대하게 할 텐데 니네들이 싸우면 지정학적 불안정성 때 원유 수입을 못한다. 둘이 화해해라. 이런 뇌피셜까지 있었어요. 결국 돈 앞엔 장사가 없고요. 중국이 이런 부분들을 파고 들어가고 있는 거죠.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리가 긴장해야 되는 것은 사우디와 중국은 이미 위안화로 원유 대금을 결제하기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 자, 사우디 입장에서 위안화가 쏟아져 들어옵니다. 이 위안화를 어떻게 하죠? 뭔가 쓰려면 아직까지는 어, 세계 통화의 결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달러입니다. 따라서 사우디가 뭘 하려면 달러로 바꿔야죠. 그러려면 환차손을 볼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사우디는 이 돈을 어디에다 쓸까요? 중국산 물건을 사오는 데 쓰겠죠. 제가 긴장한 건 네옴시티입니다. 결국 사우디 입장에서는 네옴시티를 해야 된다면 한국과 중국 이런 저울질 속에서 지금 달러로 결제하는 것보다 쌓여있는 위안화를 결제하는 방법이 더 쉬울 수도 있죠. 이런 고민 투자자분들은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중국 관련해서 입지가 지속적으로 축소되고 있다는 거죠. 앞서 언급드렸다시피 안타깝게도 우리는 중국의 무역 흑자국에서 적자국으로 변화됐고 이 기조는 쉽게 바뀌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우리나라 수출 품목 일 위인 반도체와 석유화학 제품이 더 이상 중국에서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다는 거죠. 석유화학 제품 같은 경우 심각합니다. 지금 중국이 사 점 오 경제성장을 했다 하더라도 최근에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전혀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다. 더 이상의 중국의 수출이 안 되고 있다는 거죠. 또한 한국 브랜드가 중국에서 차지하는 위상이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화장품이죠. 화장품 같은 경우 더 이상 중국에서 입지가 과거의 영광을 찾기 어렵다라는 거죠. 문화 콘텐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언제든지 변할 수 있다라는 거죠. 특히 게임 같은 경우 중국에서 과거의 영광을 찾기는 녹록치 않다라는 거, 이제 중국 로컬 업체들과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중국이 reopening을 했습니다. 그들만의 reopening으로 현재는 드러나고 있죠. 제가 얼마 전에 에스엔에스에서 본 겁니다. 중국 당국이 운영하고 있는 공식 여행 사이트에 일본과 미국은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은 안 들어가 있다는 소식이죠. 물론 현재 지금 단체 관광객 같은 경우 일본과 한국에 올 수는 없습니다. 개별로 많이 오고 계신데, 저도 명동에 엊그제 나가보니까 중국 분들 많이 와 계신데, 자, 정부가 운영하는 공식 여행 사이트에서 한국 카테고리가 없다라는 거 굉장히 심각하죠. 중국 당국의 의지를 엿볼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될 인사이트는 이겁니다. 대중국 수출 기업들에게는 상당히 많은 악재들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꼼꼼히 잘 살펴서 호재보다는 악재에 따른 손실을 줄이는 것도 하나의 투자 방식이다. 또 한 가지, 중국에 더 이상 기대지 않고 탈중국을 외치는 소비재들의 관심을 갖자. 대표적인 화장품이고요. 그 다음에 뭐 라면 같은 회사들이죠. 이런 쪽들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중국의 reopening에 기대서 십 년 전 생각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경계를 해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다소 무거운 얘기를 했습니다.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인 얘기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무거운 얘기를 통해서 오롯이 시장을 제대로 바라보고 피해를 줄이는 것도 하나의 투자 방법이라는 것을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다소 긍정적인 얘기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